안녕하세요. 유용입니다. 요즘 제가 카카오뱅크 26주 적금으로 풍차 돌리기를 해보려고 시도 중인데요. 생각보다 재미도 있고 관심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카카오뱅크 26주 적금을 활용한 매주 이어붙이는 방식, 일명 풍차 돌리기 전략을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차 돌리기란 매주 새로운 26주 적금 계좌를 개설하는 방식입니다. 첫 주에 원하는 금액을 넣는 것인데요. 금액은 1,000원, 2,000원, 3,000원, 5,000원, 1만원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첫 계좌 자동이체와 동시에 두 번째 계좌 개설, 이렇게 26주 동안 연속으로 가입하면 27주 차부터 매주 첫 계좌가 만기되어 원금과 이자를 회수해 새로운 적금에 재투자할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금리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 26주 적금은 기본 연 2.5%, 자동이체 연속 성공 기준으로 26주 차까지 성공하면 추가로 2% 금리가 더 적용됩니다. 결국 연 최대 5.50%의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것이죠. 26주 적금 풍차 돌리기의 핵심은 26주 차까지 매주 계좌를 만들어서 자금을 준비하고 27주 차부터는 만기된 금액으로 자동 재투자를 해서 매주 이자를 수령하는 것입니다. 이 흐름이 반복되며 복리 같은 구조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카카오뱅크 26주 적금의 장점은 첫 번째는 매주 이자가 들어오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대금리 최대 2% 피가 붙어 실제 수익률 5% 안팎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자동이체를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우대금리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매주 계좌 개설과 납입 관리를 놓치지 않아야 하고 최대 30개 계좌까지만 생성 가능하므로 26주 돌리기엔 충분하지만 그 이상은 제한된다는 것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만기일 전략에 대한 팁도 드릴게요. 만기일이 공휴일이나 주말일 경우 직전 영업일에 해지해도 만기 기준 이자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금요일 개설 전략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저는 일요일마다 개설을 해서 이 부분은 조금 안타깝네요. 마무리로 정리를 하자면 26주 차까지 매주 계좌 개설을 하고 27주 차부터 매주 이자 수령과 재투자로 계속해서 복리로 돈을 불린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동이체를 철저히 관리해야 하고 만기일 전략까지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처음 6개월은 관리가 번거롭지만 그 이후로는 매주 자동으로 돈이 굴러가는 재미가 있으니 도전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카카오뱅크 26주 적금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